삼자녀라면 쏘렌토 산타페 살 수 있나요? 자, 이 차처럼 와, 노래방 기계도 있네. 어, 목쿠션이 없네. 목쿠션은 이벤트 당첨으로 받아놓은 게 있답니다. 오늘 영상 시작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미니밴 전문기업 아트원입니다. 자, 오늘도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 스노우 화이트 펄 차량, 당연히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옵션 출고되는데요. 본 차량도 사연이 많이 있습니다. 본 차량은 충남 예산으로 출고가 되는데 사실은 제가 계약을 했습니다. 무려 삼 자녀 그리고 사업자가 있기 때문에 구인승을 선택을 했습니다. 사실 요즘에 쏘렌토, 산타페도 인기가 많은데 삼 자녀라 하면은 쏘렌토, 산타페 절대로 살 수가 없죠. 게다가 일반 카니발이 아닌 하이루프를 하면은 아이들한테 자긍심을 높여주지 않을까 사료가 되는데요. 실내 튜닝도 정말 아주 알차게 꼼꼼하게 했습니다. 자, 외장 쪽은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스노우 화이트 펄 시그니처 옵션이고요. 날렵한 엣지 타입의 루프 디자인, 지에프알피 그리고 에이비에스, 피씨 삼 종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 에이비에스 부분 그래비티와 다르게 이 부분 C필러의 블랙 유광, 블랙 유광 이렇게 매칭이 된다는 것도 말씀드리고요. 자, 스노우 화이트 펄 차량을 원하시는 분은 그래비티에는 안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시그니처 옵션에서 선택을 해야 된다는 것도 많이 알고 있죠. 솔라가 노블레스 썬팅 반사 필름이네요. 그리고 고정형 사이드 스텝이 장착되어 있는 외장형 스노우 화이트 펄 차량 삼 자녀 아빠가 선택한 실내 튜닝은 어떤 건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실내 쪽 비춰주시죠. 이야, 깔끔합니다. 자, 하이브리드 전용 네이비 그레이 컬러고요. 오라, 조수석에 미라클 더싱 노래방이 있네요. 자, 유튜브 실행, 노래방 실행시키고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도 질리지 않게 즐길 수 있는 블루투스 마이크가 있고요. 자, 그리고 앞쪽에는 아이들이 아직 어리기 때문에 사실은 인터페이스를 장착을 했습니다. 자, 맵 버튼을 길게 누르면은 이렇게 유튜브 실행 중에 있는데 노래방 검색해서 어느 노래든지 찾아서 쓸 수가 있고요. 역시 앞쪽에서는 이렇게 후석 쪽에 조명이라든가 모든 것을 컨트롤 해줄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요즘에는 인터페이스를 거의 기본으로 하는데 특히 이렇게 아이들이 어렸을 경우에는 앞에서 이렇게 조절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조수석이나 운전석에서 또 볼 수가 있죠. 왜냐, 에이치유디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내비게이션은 별도로 이렇게 앞쪽 창문을 통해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앞에도 인터페이스를 많이 하는 추세입니다. 말이 너무 길었네요. 네온 컵홀더는 사실은 제외가 됐고요. 그리고 바닥 쪽에 퀄팅 자수 당연하고요. 상부에 라인 매트, 그리고 제가 운동 하나 미국 가서 바꿨는데 <laughs> 자, 일 열 쪽에 또 한 가지가 있어요. 음, 하나 빠뜨린 게 있는데 바로 디럭스 리무진 시트를 했습니다. 자, 이 열 쪽에는 안 돼 있을 거야. 아마 일 열 쪽만 운전석 조수석만 했고요. 자, 이 열 쪽도 한번 비춰주시죠. 이 열 쪽에는 이렇게 도어 scuff 당연하죠. 요즘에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도어 scuff를 하는 것 같아요. 왜냐, 순정 도어 scuff는 플라스틱 재질, 겨울에 눈 오면 미끄러질 수 있어요, 아이들이. 그래서 이렇게 미끄럽지 않고 멋도 있는 도어 scuff 당연하고요. 자, 순정 시트 통합 레일 아닙니다. 순정 시트, 순정 레일 그대로 이용했고, 바닥 쪽에는 커버 매트와 라인 매트, 실제 유토에 사용되는 그레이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이 열에 리무진 시트가 안 돼 있어요. 그리고 어라? 목쿠션도 일 열도 이 열도 안 돼 있어요. 왜 안 돼 있는지 아십니까? 이분은 댓글 이벤트에서 목쿠션을 <laughs> 당첨을 받았기 때문에 추가를 안 했다는 사실. 자, 이렇게 순정 상태를 유지해도 제가 앉아 보겠습니다만은 넉넉한 공간, 그리고 회전 시트도 안 돼 있어요. 왜냐, 아이들이 아직 어리기 때문에 시트에 대해서는 손을 안 댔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조수석 쪽에서 설명을 합니다만은 리모컨 등을 보관할 수 있는 아트 포켓은 뭐 당연하고요. 예, 아이들 용품도 넣을 수가 있죠. 자, 그리고 측면 쪽엔 이 honeycomb 블라인드가 사실은 기아 순정은 망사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차단 효과가 크지 않아요. 특히 이렇게 더운 여름에는 완벽 차단 효과가 있다고 자주 설명을 했고, 아이들이 딱 내렸을 때 개방감, 바깥에 어, 멋진 풍경을 보고 갈 수가 있죠. 물론 모니터가 있으니까 모니터도 볼 수도 있지만 개방감 중요합니다. 왜냐, 주름식 커튼은 지저분하고 손으로 애들이 만지면 뜯긴다고 하더라고요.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완벽 차단 효과 있다는 거 아트원이 직접 생산해서 비투비로 공급 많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열의 순정 상태 나쁘지 않아요. 넓어요. 자, 그렇다면 삼 열도 마찬가지로 성인이 탈 경우에는 아주 넉넉한 공간 생깁니다. 그리고 삼 열은 등받이가 자유롭게 조절이 되기 때문에 성인도 아주 편안하게 승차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아트원 늘 강조하죠. 기본에 충실해라. 자, 이렇게 순정 시트를 그대로 유지한다면 과연 에이에스가 생길까요? 오 년, 십 년, 오만 킬로미터, 십만 킬로미터 타도 에이에스가 생기지 않는 것이 사실은 기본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 상부 측도 마찬가지죠. 자, 화려함은 순간이죠. 그 물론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 하이브 화려하지 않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하지만 야간에 너무 화려하면은 다 꺼야 됩니다. 한두 번 보고 끝난다는 얘기죠. 그리고 충실함, 일곱 개의 금형으로 맞춰져 있기 때문에 잡소리나 에이에스 없어야 됩니다. 언제까지? 오 년, 십 년이 지나도. 그리고 이렇게 더운 여름에는 현재 네 개의 팰리세이드 송풍구에서 에어컨 바람 골고루 떨어지는데 직풍 또는 이런 건 어른들이 조절을 해줘야 됩니다. 직풍이 싫으면은 살짝 돌리면은 확산형으로 바뀐다는 것이 기존 순정에 있는 로우 카니발 송풍구와 틀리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작은 금액이지만 또 원가에 추가되는, 하이루프를 함으로써 원가에 추가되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에 이십구 인치 모니터는 늘 강조를 하죠. 삼십이 인치, 삼십사 인치도 있습니다만 이 열과 삼 열에서 봤을 때는 기아 순정의 이십일 점 오 인치보다는 크지만 실제로 더 크면은 피곤합니다. 그리고 이 모니터 안드로이드가 탑재되어 있고 모두 이 베젤 안에 감싸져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머리를 다칠 염려도 없고요. 더불어 시동을 끈 상태, 무시동 상태에서 센터 쪽에 버튼만 딱 눌러주면은 두 시간, 세 시간 조용히 시청할 수 있는 자체 스피커 웰컴 등도 이 금형 안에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매일 깔끔한 마무리라고 하는데 실제로 이거는 이렇게 유튜브 상으로 보시는 것보다는 직접 가서, 특히 서울 경기 분들은 오산 지점이 있으니까 직접 가서 직접 보시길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삼 자녀 차량, 한 번쯤 뭐 쏘렌토, 산타페도 상당히 많이 나가는데 이 자녀 차량도 아마 쏘렌토, 산타페보다는 이렇게 구 인승 그리고 여섯 명이 독립적으로 탈 수 있는 카니발을 훨씬 더 선호하지 않을까 사료가 됩니다. 게다가 이렇게 하이루프 쪽 그리고 모니터가 있으면 더 짱이죠. 자, 넓은 공간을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사업자 있으신 분들은 아마도 카니발이 정답인 것 같습니다. 자, 후석 쪽에서 엣지 타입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후석으로 갈까요? 와우, 차들이 상당히 많이, 지엘라인도 상당히 많이 있네요. 모두 다 칠월 달에 출고, 칠월 달에 약 오십 대의 차량이 출고될 예정이고요. 자, 본 차량도 그 중에 하나인데 스노우 화이트 펄 차량의 시그니처의 글로밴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늘 설명하지만 아트원의 자랑이죠. 지에프알피, 에이비에스, 피씨 삼 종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샤크 안테나가 에이비에스 안에 매립되어 있기 때문에 파손 염려가 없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기아 마크만 딱 가리고 공도 주행 영상 하면은 처음 보시는 분들은 와, 어느 나라 차인지 모를 정도로 아름답다는 평이 현재 일고 있다는 사실. 자, 후석 쪽에서도 오픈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후석 쪽에 특이할 만한 점이 하나 있는데요. 우선은 상부 쪽에 이십구 인치 모니터, 현재 유튜브 실행 직전 일 열에 두 명, 이 열에 독립시트 그대로 순정시트 유지, 바닥에는 요트 바닥 그레이 컬러, 삼 열에 독립시트, 사 열에는 쓰리디 매트가 있는데 과연 이 아래쪽에 sinking 시트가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와우, 바로 그 유명한 글로밴 수납함이 장착되어 있는데요. 딱 한번 열어보면은, 자, 이렇게 글로밴 수납함 설명서도 있습니다만 본 용품은 사실은 수출도 많이 되고 있습니다. 정말이지 세제 부분들을 깔끔하게 그 부분에 보관할 수가 있고 나머지 공간은 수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카니발의 구 인승, 십일 인승 필수 용품이고 요즘에 아트원 전국 지사를 통해서도 상당히 많이 나가고요. 딱 이렇게 쓰리디 매트를 놓으면은 이 안에 sinking 시트가 있는지 없는지 구분이 안 가죠. 자, sinking 시트와 수납함의 논란은 어마어마했습니다. 자, 첫 번째 sinking 시트를 제거하고 수납함을 하면은 이 하이브리드 차량의 기본이 뭐죠? 바로 연비죠. 연비에 딱 좋죠. 두 번째는 무게가 감소되기 때문에 제동력도 분명히 상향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렇게 아이들 용품이나 이런 것들을 수납을 할 수 있는 이 세 가지 유리한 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 년 동안 한 번도 안 타는데 계속 싣고 다닌다는 것은 아마도 지구 환경에도 국가적인 손해, 개인적인 손해 모두가 해당될 것 같습니다. 물론 합법적인 육 인승 구조 변경도 원하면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자, 본 차량 정말이지 삼자녀이기 때문에 카니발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고요. 게다가 사업자가 있기 때문에 부가세 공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수납함을 하면 훨씬 더 가볍게 하이브리드 연비도 좋아진다는 사실. 자, 요즘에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 출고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모두 다 담을 수는 없어요. 하지만 그래도 그때그때 주제에 맞는 영상 올릴 예정이니 ARTONE24 채널 계속 시청해 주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서울 경기 분들은 오산지점 가셔서 여러 특장 업체를 둘러보고 선택하시는 것도 유리하지 않을까 사료되고요. 대전 본점, 그리고 이제는 아트원 전국지사에도 이렇게 데모카들이 있다는 거 참조해 주시고, 아트원 전국지사를 통해서도 통합 레일 또는 요트 바닥, 그리고 허니콤 블라인드 수납함 등을 장착할 수 있다는 것도 말씀드립니다. 오늘도 ARTONE24 채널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특히 삼자녀 분들은 아트원 글로밴 하이리무진 노크하시면은 좋은 일이 있을 거라 사료됩니다. 감사합니다.